뭐냐 이것도? 안아줘. 안아줘. 응, 안아줘. 아빠 저기 완전 무인도인데?
음, 맞아.
안아줘. 안아줘.
응?
아빠는 안 올라가고 한 번 더 올라가고 갈 거야. 아빠 여기서 핸드폰 안 할래.
음.
부서질까봐. 이거 뭐야?
그 물이야. 손이. 응.
뜨거운 물이야, 이거 차가운 물이야?
어머님,
노트를 조금만 줘봐.
서진이 매워서 못 먹겠다.
왜 이렇게 매워 못 먹어?
떡갈비요.
어머님 찌개.
음, 잘 먹는다. 응?
응, 소스 맛있지?
응, 소스만 빼, 소스만 다 먹어요.
음.
뭐만 먹어?
먹어. 먹고 싶으면 먹어. 나물도 먹고.
아, 싫어.
서진이 왜 밥 안 먹어요? 응?
음, 배고프니까.
배고프면 밥 먹어야죠.
다시 배고파서.
응? 배고파?
응.
배고프면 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응.
근데 왜 안 먹어요?
배고프니까.
야, 벌써 다 먹는 좀 반만 잘라줘.
배부르니까
배고프니까.
반만 줘, 반만 줘봐.
배고파서 밥 안 먹을 거예요?
오빠 먹었어요.
알겠어요. 서원이 다 먹었어요?
음, 네?
더 먹을 거예요? 서원이 더 먹을 거예요?
어.
음,
아빠 만 원.
음.
뭐야? 요즘 몇 시야?
지금 한 시,
한,
십삼 시 영영 쓰면 돼요.
한 시?
음,
한 시 몇 분?
한 시 영영. 음, 전화번호 적으면 돼요.
백 시잖아.
음, 전화번호.
내 맘대로 말하면. 어떻게 꺼?
이거 버려, 이거. 먹어, 먹어.
이걸로?
부지런히 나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 문제를 닫고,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 나 이런 편이, 나 장거 물에 애껴요.
이걸로 꺼.
정해서
아, 맛있고 사탕, 그 물이 사탕 같고 맛이 달라요.
더 예쁘게 더 한번 얘기해 보세요. 물이 예쁘게, 물이 달라요? 다른 물과는 달라요?
네.
달아요?
네, 달아요. 완전 사탕이에요.
어, 느낌이 오네.
물이 달아? 어, 사탕물이에요.
달,
완전 사탕물.
달려. 아, 소나무 이쁘다. 뭔 나무냐.